구간 0하고 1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는데 f0은 0이고 f1은 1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0부터 1까지 fx dx가 6분의 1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gx가 박스 안의 조건을 만족시킬 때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3부터 2까지 gx dx가 얼마냐라고 돼 있거든요. 일단은 fx의 개형을 대략적으로 한번 볼게요. 대략적으로. 자, f0이 0이라고 했고 f1이 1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제 직선이게 되면, 그죠? 요게 지금 삼각형이 넓이가 2분의 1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0부터 1까지 fx dx가 6분의 1이라고 했죠. 그러면 6분의 1이기 때문에 fx의 실질적인 개형은 이런 형태로 이제 그려놓을게요. 이런 형태로 그려놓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가 이제 gx를 그릴 건데요. 0부터 1까지는 fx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요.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서 지금 마이너스 fx 플러스 1 플러스 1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fx 플러스 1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가 fx였으니까 fx 플러스 1은 여기 있는 fx 플러스 1은 fx의 그래프를 그 왼쪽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개형 자체를 보게 되면 이런 형태의 개형이 될 거예요. 요게 fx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뭘 붙였어요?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게 되면 지금 y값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니까 x축 대칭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걸 대칭 이동시키면은 이런 형태가 돼요. 이렇게. 요게 이제 이쪽 라인이 마이너스 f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플러스 1이라고 돼 있으니까 요거를 다시 y축 방향으로 1만큼 위로 올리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마이너스 fx 플러스 1 더하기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인 개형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고 요런 형태로 그려지는 게 요게 이제 누가 되는구나? gx구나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 플러스 2가 gx랑 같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개형은 어떻게 될 거냐면, 자, 마이너스 1부터 0, 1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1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3부터 2까지 gx dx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2, 3. 그럼 여기서는 어떤 형태가 될 거냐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는 다시 이런 형태가 되고 다시 이런 형태가 되고, 그럼 요 부분의 그 넓이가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잘 생각을 해보게 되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을 이 부분하고 같겠죠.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이게 얼마가 나와요? 1이 나오죠. 그 얘기는 여기 있는 요 부분도 여기 있는 요 부분도 여기다 이쪽에다 대입을 해서 이렇게 이제 합쳐 놓으면 여기도 이제 얼마가 돼요? 여기도 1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디만 남아요? 요 부분만 남죠. 근데 요 부분이 지금 얼마예요? 6분의 1이죠. 문제에서 0부터 1까지 fxdx가 그 6분의 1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요 부분 어디 말하는 거냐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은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1-6분의 1이 돼서 6분의 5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마이너스 3부터 2까지는 정적분 값이 1 더하기 1 그리고 얼마가 된다? 6분의 5가 되는 거죠. 요게 2잖아요. 그럼 6분의 12 더하기 6분의 5니까 6분의 17이 됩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